The cassava leaves.
Yeah.
This is a food, local rice. It's a local restaurant, huh?
Mm-hmm.
Huh?
Russia.
Restaurant.
Don't give me the beef.
Huh? Cassava leaves. 어? 어, 야, 야, 사랑, 일로 와.
Hey, tell you don't go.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하지 마. 이리 와, 이리 와.
Let it fall now. You pay for her.
Come, come. 아, 일로 와. Sit.
You can't get mad at her.
Cassava leaves인데, 어, 여기에 지금 beef가 소고기가 두 덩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이 나라 돈으로 육천 원, 육천 레온, 한국 돈으로 한 육백 원, 칠백 원 합니다. 근데 일단 고기가 두 덩이 들어서 저는 만 레온 냈습니다. 한국 돈으로 천 원이네요. 이렇게 해서 먹고 삽니다.
Hey, Musa no eat it. Oh, Musa.
밑에 발 밑에 앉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진짜 아침 일찍 어, 오전 여덟 시 안 됐습니다. 시간에 이 동네에 올라와서 이걸 먹어봅니다. 사랑이는 이렇게 사람 많아도 제 앞에 잘 앉아 있습니다.
You dey drink water? I look your water.
음, 오케이, thank you. 응? 사회성이 좀 좋습니다. 응? 제가 먹는 사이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 왔다 갔다 해도 앉아 있고, 음, 완전히 사람들에게 친숙해졌습니다. 여기는 local, local restaurant입니다. 애들도 와 있고, 음.
I'm
저기 강아지랑 왔습니다. <laughs> 음, 네, 식당입니다. 식당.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은 이제 그냥 조그만 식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에서 음, 얼만큼 먹냐에 따라서 제, 제 거는 만 원입니다.
Tell us give water. Any the phone, eh?
사랑이도 이제 고기 한 덩이 주고, 여기 파리가 많아가지고 사랑이가 파리 잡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사랑아, 응? 여기는 여기 local, local입니다. 여기가 식당인데 여기서 오늘 밥 먹었습니다. 사랑아 가자. 지금은 해가 뜨고 있고, 어. 사랑이가 어, 닭이 두 마리 있어가지고 닭이 가까이 와가지고 어, 겁을 상실하고 사랑이 가만히 있으니까 굉장히 유혹을 참느라고 어려웠습니다. 사랑이가.